안녕하세요. 강남대학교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2021학년도 강남대학교 수시모집 입학 전형 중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에서는 총 29명을 선발하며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선발 방식은 1단계 서류평가 100%로 진행되며 이때 반영되는 서류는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입니다. 1단계 서류평가에서 모집 인원의 4배수가 선발됩니다. 2단계는 1단계 서류평가 점수 70%가 반영되고 면접평가 30%로 진행됩니다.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의 서류 및 면접평가에서는 지원자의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평가합니다. 이때 개인정보를 블라인드 처리한 후 평가가 진행됩니다. 블라인드 평가란 지원자의 이름, 수험번호, 고등학교명, 지역 등 유추할 수 있는 기록을 가리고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서류 평가 항목은 인성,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세 가지입니다. 인성은 성실성과 공동체 의식으로 구분되며 학교 교육을 통해 성장 발현되는 개인적 품성 및 사회성을 평가합니다. 전공 적합성은 학업 역량과 전공 적성으로 구분되며 대학에서 학업을 수행할 수 있는 기초 학업 능력과 전공에 대한 관심 및 노력을 평가합니다. 발전 가능성은 자기 주도성과 도전 정신으로 구분되며 목표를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성장 가능성 및 잠재력을 평가합니다. 면접평가는 지원자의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 기반의 블라인드 면접평가를 진행합니다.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의 1단계 합격자는 2단계 면접평가가 있습니다. 면접 질문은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구성되며 시사, 상식 등을 묻는 구술형 면접은 진행되지 않습니다. 지원 자격은 국내 소재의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또는 관계 법령에 의하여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로서 아래의 기준에 해당하는 자입니다. 원서 접수 기간은 2020년 9월 23일부터 9월 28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단, 자기소개서 입력 대상자는 9월 29일 화요일 오후 5시까지 원서 접수 사이트에서 입력 마감을 하셔야 합니다. 접수 완료 후에도 작성 기한까지는 수정이 가능하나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잘 저장되었는지 꼭 확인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강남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